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송 주제가 이렇게 하면 영어 공부 망한다.
네.
예, 망하는 공부 방법들을 갖다가 하나씩 살펴볼 건데 오늘은 첫 번째 순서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약간 최근에 점점 들어가면서 만만하게 보고 있는, 그렇죠?
졸로 보고 있죠.
예. 선생님 영어 공부 꼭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영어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좀 그렇잖아요.
예.
이렇게 하면 잘 된다를 설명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망한다. 어떻게 보면은 망하는 공부법을 설명을 드리고 이거랑 반대로 하면 되겠죠.
네.
왜 망하는 걸로 했냐면 제가 이제 학생들을 만나거나 상담을 해보면 다 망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런, 이런 사례를 가져오는 게 쉬웠습니다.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공부를 다 하긴 하는데 생각보다 성과가 안 나오니까 답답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컨셉을 이렇게 잡은 거죠. 본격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예.
제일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망하게 되는 조금 서론이 있어요.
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제 영어 공부법이 망하게 되는 테크 트리인데
아, 영어를 망하는 테크가 있습니까?
네, 그 테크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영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자, 초등학교 때 다들 부모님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야, 우리 아이도 영재가 아닐까?
어.
예전에 부모님께서 말싸움하다가 한 번 했던 거를 그걸 기우고 외우, 외우고 있네? 야, 천재다. 약간 이런 식의 학생에 대한 이제 과대평가, 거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영재. 우리 아이가 이제 두 살 때 어, 했는데 이제 어 맘마? 이러면서 <laughs> 아유 언어의 천재인가?
네, 네.
이런 거죠.
그리고 그래서 사실 초등학교 때는 다들 성적이 잘 나오니까 자, 중학교 때 성적이 나쁘지 않네.
예.
대부분 이제 A, 가끔 B 있으니까 뭐 그 정도면은 다들 준수한 거잖아요.
예. 네.
여기서부터가 이제 어떤 이 비극의 서막입니다.
아, 비극의 서막입니까?
네, 네.
여기서부터? 예.
왜냐하면 중학교 때 팽팽 놀다가 시험 기간 한 이, 삼 주 벼락치기 해서 나오는 저 성적이 고등학교도 이어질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지만 고등학교에 가면은 무서운 현실을 맞닥뜨리게 되죠.
네. 네.
성적표에 A는 없고 B 한 몇 개 있고 C, D가 도배가 돼 있는 거죠.
음.
자, 이런 냉엄한 현실에 맞닥뜨리면 대부분은 현실 부정의 단계로 접어듭니다.
등급이 나오는 거죠?
나오죠. 예.
중간고사 보면 다 바로 나옵니다.
현실 부정, 그 다음에 현실 도피, 그 다음에 음,
도피. 아, 이게 아닐 거야 하고 기말고사 때 한 번 더 하죠.
그 다음에 고통의 몸부림, 그 다음에 체념, 음, 그리고 이제 공부 시작.
예. <laughs> 그러다가 체념? <laughs> 예.
이 요 단계로 가는 거거든요.
예, 공부 시작.
예. 이 상태에서 공부를 시작할 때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잘못하는 이제 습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학생들이 공부를 해서 성적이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이상한 많은 행위를 하기 시작하는데, 자, 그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네. 예. 예. <laughs> 공부 망하는 타.
이건 제가 그동안 십 년 넘게 학생들을 이제 가르치고 상담을 하고 지도하면서 거의 다 이제 요거에 걸리거든요. 바꿔 말하면은 요것만 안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다.
그러면 첫 번째, 아우 망해가지고 이제 일 학년 때 중간고사 망해갖고 열심히 영어 공부하려고 딱 했는데 아이들이 흔하게 하는 잘못된 공부 뭡니까?
네. 열심히 한대요.
음.
본인은 열심히 하는데 한 가지가 빠졌어요.
뭐가 빠졌어요?
단어를 외우지 않습니다.
이게 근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나는. 아, 뭐 저도 뭐 이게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는 아닌데 이게 너무 기본적인 거 아닙니까?
음. 만나보면은 심지어 상담실에서 우는 학생도 있었어요. 진짜 억울하대.
억울하다고?
억울하대. 그래서 왜 억울하니?
아, 웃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제 성적이 왜 오 등급인지 육 등급인지 받아들일 수가 없대요. 심지어 제가 머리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처음에는 내신만 오, 육 등급이었는데 점점점 수능도 이렇게 점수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쯤에 야, 이대로 가다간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저한테 이제 뭐 교육이나 상담이나 컨설팅을 의뢰해서 제가 만나보면은 제일 많이 걸리는 케이스가 요겁니다.
음. 네. 음.
단어를 안 외우고 있어요.
이게 너무 기본적인 건데.
자, 근데 여기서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외우는 아이들도 있어요.
예.
외우는데 하루에 한 삼십 개. 하루에 삼십 개면 한 달이면 일주일이면 이백 개잖아요.
뭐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그 정도면. 예, 예, 예.
학원에 일주일에 두 번 간대요. 한 번 갈 때 백 개 정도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삼십 개 정도니까 요 정도 이제 단어를 외우는 거예요. 근데 제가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한 시간에 백 개 정도를 소화해야지 인서울 사 년제를 뚫고 들어갑니다.
아니, 너무 높은 거 아니야? 그냥 기준이? 예.
제가 가르쳐 보면은 영어적으로 봤을 때 한 시간에 백 개 정도를 소화하는 아이들이 영어적으로 수능에서 일, 이 등급이 나옵니다.
음. 아, 홍프로가 생각하는 영단어 암기의 기준은 한 시간에 백 개 정도를 봐라.
그래야 겨우 인서울을 들어갑니다.
단어
근데 한 시간에 백 개를 못 외우거든요.
못 외우지, 이거 어떻게 해요?
무슨, 그 무슨 말인 줄 알아요?
예.
대부분 알고 있다는 얘기죠. 백 개 단어를 외워 했을 때 한 시간에 백 개를 소화하는 친구들은 그 중에서 반 이상을 이미 알고,
예. 아, 그러니까 단어장의 분량이 백 개인데 이미 워낙 어, 단어가 숙련도가 높아서 한 반 이상은 알고 있고 몇 개만 외우면 되는 애들.
음, 이미 알, 그렇죠. 그 수준에 가야지 이제 인서울을 바라볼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인서울 중위권 이상은 몇 개를 외워야 되냐?
음. 그러니까 다 오르는.
제 경험상 봤을 때 한 시간에 백오십 개 정도는 소화합니다.
아, 진짜로?
네, 이제 이런 친구들이 중경외시, 건동홍급에 이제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은데요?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처음엔 못하죠. 어차피 고등학교나 수능에서 요구하는 어휘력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다 보면은 나왔던 단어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명문대 수준은 한 시간에 이백 개 정도를 얘기합니다. 한 시간에 이백 개를 소화하는 어휘력은 제가 딱 봤을 때 어, 너는 그래, 명문대 친구들하고 경쟁할 만하다.
어, 기준이 되게 높네. 애들 이거 보면 영어 공부 더 하기 싫어질 것 같은데요?
헉소리네요. 근데 재밌는 거는 자기는 머리가 나빠서 못 외운대요.
음.
실제로 보면은 한 시간 동안 백 개 외우라 그러면은 시험 보면 한 열일곱 개 쓰고 막 그래요. 그런데 삼 개월을 훈련시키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아, 이거 그만둡니까?
그만두, 그만두거나 백 개 중에서 칠십, 팔십 개를 쓰기 시작합니다.
<laughs> 네. 이거 일단 고등학생 기준입니다. 이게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해피하게 보내고 고등학교 와서 망한 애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제 고등학생 기준입니다.
자기는 못 외운대요.
음.
근데 인간의 암기력은 타고났습니다.
음.
못 외우는 사람은 없어요. 못 외운다는 아이들 좋아하는 노래 가사, 좋아하는 연예인 얘기해보세요. 그 관련된 정보 줄줄줄 외우고 있습니다.
이거 핑계다.
핑계예요. 못 외우진 않아요.
못 외우는 사람 없다.
한 시간에 백 개를 못할지라도 그 기준으로 훈련을 시켜야지 아이들의 암기력이 늘어납니다.
아, 늘어나나요, 실제로?
늘어납니다.
해보면?
엄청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외울 게 정해져 있어요. 고등학교에서 요구하는 단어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 이천 개, 삼천 개를 돌리다 보면은 나왔던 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저 한 시간에 이백 개 외우는 친구들이 천재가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 그 정도의 지식을 쌓은 거예요.
예. 예.
영어는 단어는 머리가 아니라 엉덩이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똑똑한 친구들, 영어 못하는 애들 부지기수입니다. 봤던 거를 또 보고 또 보고 반복시켜주면은 아이들마다 느는 속도는 다르지만 어쨌거나 반복을 시켜주면은 점점점 외우는 속도가 빨라지고 정확해집니다.
아, 이게 훈련을 통해서 확실히 좋아집니까? 근데 그냥 뭐 해도 안 외워진다는 애들도 많을 것 같은데, 이거.
처음엔 안 외워지죠. 한 달에 무조건 일 회독을 돌아야 됩니다. 보통 이제 보카 이천, 삼천 정도 되거든요.
이천. 예.
한 달 동안 다 봐야 되는 거예요.
일 회독을 해야 된다? 이게 다 안 외워지지 않습니까?
외워지고 안 외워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달 동안 그 단어를 다 보는 게 중요합니다.
예. 다 안 외워지더라도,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
안 외워지더라도 외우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요.
아니, 너무 무식한 거 아닙니까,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선생님?
제가 시키는 대로 하면은 성적은 오를 테고 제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은 등급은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홍프로님의 주장은 이건 것 같아요. 한 달에 이 정도를 일단 전진을 해라. 그러니까 다 안 외워도 좋다. 음?
저는 단어를 못 외운다고 스트레스를 주지 않습니다.
음. 아, 그래?
그냥 계속 봐. 봤는데 안 외, 안 외워지는 걸 어떡해.
아, 계속.
자주 보다 보면은 외우지 말라 그래도 외워지는 단어가 점점점 늘어납니다.
아, 아.
단어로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아, 단어로 부담을 주지 않는다. 이거 좋다.
부담을 주진 않지만 실력이 오를 수 있는 양은 주는 거죠.
음.
그래서 서서히 늘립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시키는 방법인데 이렇게 해야지 아이들이 성적이 나오더라고요.
어, 이 정도로.
음.
자, 그러면 두 번째 한번 얘기해 주시죠.
두 번은 좀 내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내신, 내신 영어에서 어법 서술형만 골라 틀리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내신. 예.
자, 이런 친구들의 가장 큰 문제는 문법을 찍습니다.
찍는데 모르는, 몰라서 찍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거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단어가 배열되는 규칙이 문법인데 학생들 보고 문법을 풀라 그러면은 찍습니다. 왜냐하면 문법이라는 거는 사실 파트가 정해져 있거든요. 뭐 투부정사, 동명사, 관계대명사, 가정법 정해져 있어요. 파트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는 그 파트 안에서 나오는 문법이 정형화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백 퍼센트 몰라도 그동안 <laughs> 풀어왔던 아이들의 경험치로 인해서 찍으면 어느 정도 정답률이 나옵니다. That, what 고르라 그러잖아요.
예.
뭐로 찍겠습니까?
What?
What.
예.
정답이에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제가 물어봅니다.
왜 that으로 찍었니? 그럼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선생님 이거는 that이 아니라서 what이 답이라는 거예요.
음.
그럼 물어봅니다. that은 왜 아닌데? 그러면 느낌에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아, you know. 감으로 한다. 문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모르진 않아요. 모르, 모르진 않는데 정확히 아는 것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문법 문제.
그러니까 아예 모르면 배우겠다라는 마인드가 있지만 모르, 모르는, 모르는 건 아닌데 아는 것도 아니에요.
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어디서 좀 들었어.
<laughs> 맞아요.
강의 어 뭐 몇 번 해서 엄마한테 끌려가서 들었고 왔는데 그게 이제 가물가물한 거구나.
맞아, 맞아. 네네네.
저도 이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서술형은 맨날 틀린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그냥 뭐 문장 싹 다 외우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니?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왜냐면
아, 그 문법 문제예요, 그러면?
두 가지가 있는데 영어 문장을 쓰는데 정답과 오답이 있잖아요. 서술형은 그 판단 기준을 뭘로 세울 건데, 만약에 방학 동안에 했던 경험 중에서 즐거운 거 쓰라 그러면은 문장을 길게 쓴 애를 맞다 그럴 거예요? 아니면은 짧고 간결하게 쓰는
아, 결국에는 문법으로 결판이 난다.
판, 판단 기준을 삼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so와 that을 활용해서 열 자 이내로 쓰시오, 이렇게 기준을 줍니다.
서술형은. 아, 그렇겠네.
안 그러면 선생님들이 채점을 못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서술형도 그냥 생짜 영작이 아니라 어법을 베이스로 한 서술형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서술형 힘들다고 하는 게 이런 이유가 있었구나.
음, 네. 그래서 문법을 모르면 어법 문제, 서술형 문제 둘 다 걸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문법이라는 게 참 이게 어려워.
어렵죠. 여기서 제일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예, 뭡니까?
아이들이 문법을 공부를 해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요?
어떻게 합니까?
다 찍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
무슨 말이에요? 문법 강의를 했는데, 예.
문법 책이 있잖아요. 아니, 그동안 공부를 했대요.
아, 아,
제가 가져와서 보잖아요. 그럼 맞는 것도 있고 틀리는 것도 있어요. 그럼 제가 맞는 걸 물어봅니다.
예.
야, 이거 맞았잖아. 어떻게 풀었니? 그럼 아이들이 씩 웃어요. 설명을 못해요.
문제 <laughs> 푸는데 정확히 설명은 못한다.
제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슬픈 겁니다.
정확한 원리를.
그러니까 내가 왜 맞았는지 몰라.
네.
이 상태로 문법을 책을 한 권, 두 권, 세 권 어마어마하게 푼 아이들은 열 권도 풉니다. 실력이 오르지 않아요. 그리고 문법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이거 아니면 저거잖아요.
예.
찍다 보면은 어느 정도 정답률이 나옵니다. 근데 왜 that인지 왜 what인지 그걸 모른다는 거죠.
음.
그 상태로 계속 흘러가다가 입시를 마무리 짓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아이들을 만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문법에 대한 개념도 바꿔놓습니다. 영문법은 끝이 있다.
끝이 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영어에서 단어 독해 듣기는 끝이 없어요. 공부가.
딱.
계속 하는 겁니다. 문법은 공부를 해서 문법에 대한 지식이 다 정립이 되면은 더 이상 공부할 게 없어. 영어에서 유일하게 끝이 있는 게 문법인데 아이들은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냥 계속 가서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배우는 거 알려주고 배우는 거 알려주고 배우는 거 알려주고. 근데 정신 딱 똑바로 차리고 몇 달간 딱 공부하면은 끝나요.
이게 몇, 어느 정도 걸립니까 그러면 이게?
빨리 끝나는 친구들은 삼, 사 개월이면 끝납니다.
근데 이거 왜 안 합니까 애들이?
이 개념이 없기 때문이에요. 끝낸다는 생각이 없기 그냥 고삼 때까지 아니면 그냥 수능 볼 때까지 그냥 계속 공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또 더 재미있는 거는 중학교 문법과 고등학교 문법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좀 더 어려워져야 되지 않나요? 고등학교 가면?
그럼 큰일 납니다. 문법은 문장의 법칙인데 중학교 법칙과 고등학교 법칙이 다르다?
중등 영문이랑 문법이랑 고등이랑 비슷하다고?
똑같습니다.
아, 뭐 투부정사 이런 건 똑같지.
다 똑같아요.
어.
뭐가 다르냐면 그 문법이 들어가 있는 문장의 수준이 다릅니다.
네, 단어, 단어.
그래서 아이들이 어렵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영문법 책을 보는 거예요? 그럼 계속? 뭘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문법을 찍는다 그랬잖아요.
네.
왜 that인지 왜 what인지 그 찍는 문제 훈련할 시간에 정확한 개념과 원리와 공식을 공부합니다.
네. 문법 문제만 아이들이 주구장창 원리도 모르고 풀고 있더라.
음.
차라리 그 시간에 뭘 한다고요?
용어, 개념, 원리를 공부합니다.
개념, 원리를 그래서 주구장창 문법 문제만 계속 푸는 방식으로 그냥 이제 어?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는데 다 쓸데없는 공부다.
쓸데없진 않은데 그렇게 공부하는 학생들의 최후는 결정적인 순간에 내, 내 감으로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참고로 홍프로님이 지금 문법 관련된 <laughs> 강의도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런 식으로 어쨌든 개념서를 하나 좀 빡세게 잡아서 혼자 하면 힘드니까 예, 특강이나 이런 걸 가지고 적어도 두 달, 세 달 정도 빡세게 좀 아이를 압박을 해서 돌려놓으면 그게 큰 자산이 된다.
그쵸? 음.
늦었더라도 빨리 하시면은 응급처치가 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왜 영어 공부를 하고 뭐 학원도 다니고 뭘 하는데 왜 자꾸 내신만 보면 뭐가 이상한가 했더니 이런 좀 큰 구멍이 있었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영어 공부 top three. 또 세 번째는 뭡니까?
독해를 열심히 합니다. 문제풀이 양치기.
이게 뭐예요? 이거 열심히 하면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좋죠. 근데 영어 실력이 안 느는 게 문제입니다. 저는 아이들을 믿지 않거든요. 아이들의 가능성은 믿지만 인간이라는 존재는 항상 남을 속이려는 존재이기 때문에 전 제가 확인을 합니다.
네.
아이들이 한 열 문제를 풀잖아요.
네.
그럼 여덟 개를 맞고 두 개를 틀립니다.
네.
그럼 아이들은 그 틀린 거에 대한 뒤에 정답을 쓱 보고 넘어가요. 그럼 저는 이제 스탑 잠깐 세우고 틀린 거 두 개는 사치하고 앞에 맞은 거 여덟 개를 물어봅니다.
음.
제대로 이해하고 풀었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제가 물어보잖아요. 이거 왜 정답을 삼 번이라고 썼니? 물어보면은 공부를 잘하는 애들도 어, 이 정답 삼 번 같다는 거예요.
Oh, you know. 아.
느낌에. 그래서 뒤에 해설을 읽어보라 그러잖아요.
네.
그럼 아이들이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네.
맞은 문제예요?
음.
아, 이게 이런 얘기였어요? 그럼 제가 읽은 건 뭐죠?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그럼
아, 이거 되게 잠깐 잠깐. 되게 야, 이거 되게 충격적이다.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충격적이에요.
아, 이게 나 진짜 무슨 얘기 하나 계속 듣고 있었는데 <laughs> 그거 되게 충격적이다.
읽고 이해하고 푸는 게 아닙니다.
그, 아, 나 뭔지 알겠다.
아이들이 독해를,
이제 뭔지 알 것 같아.
독해를 엄청나게 많이 문제를 풀지만 심지어 독해를 여덟 개, 아홉 개 맞고 한두 개 틀리면 영어 잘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 맞은 문제를 제가 확인을 해봅니다. 방금 문제를 풀었어요?
음.
맞았어요?
음.
그럼 제가 책을 덮고 방금 문제 푼 거 얘기, 얘기해볼래? 얘기를 못해. 웃기지 않아요?
네.
내가 방금 문제를 풀어서 맞았는데 자세한 얘기 아니라 뭐에 관한 글이니?
예. 그것도 못해요.
그냥 아는 단어 한두 개 떠듬떠듬 얘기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럼 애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지금 그, 그 고민인 거야. 그럼 아이들은 뭘 하고 있었지? <laughs> 도대체?
공부를 빙자한 생쇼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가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내가 문제를 풀고 싶어. 지문을 읽습니다. 거기에 아는 단어도 있고 모르는 단어도 있겠죠. 그러면 아는 단어가 조합이 됩니다.
음.
모르는 단어는 이런 내용일 거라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예. 음.
머릿속에서 어마어마한 시나리오가 써지는 거예요. 첫 번째 문장에서 예전에 만났던 교수님이 나에게 해준 얘기가 있다. 이렇게 시작했는데 나는 교수님을 만나러 갔다.
네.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옛날을 회상하는 건데 내가 갔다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 뒤에 어떤 엔딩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둘이 만나서 사제지간의 어떤 우정을 나누고 이런 뭐 영화 시나리오가 몇 개 나옵니다. 아이들이 지문 하나 읽으면. 본인도 피해자예요. 본인도 자기 기만의 피해자이면서도 공부를 하고 있다는 착각 속에서 열심히 행위를 하지만 사실은 실력이 느는 건 아니죠.
맞아요.
이렇게 보면 돼요. 춤을 배우러 갔어. 춤의 기본 자세가 있잖아요.
네.
그걸 연습해 춤이 멋있어지는데 그냥 가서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겁니다.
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땀은 나지. 땀은 나고 몸은 움직이고 있지.
맞아, 그런 거야. 그런 거야, 뭔가.
하지만 일 년, 이 년 몸부림을 쳐도 결국 몸부림일 뿐입니다. 할 수 있는 거는 전기, 감전, 댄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외국어잖아, 이게. 한글은 그래도 보면 그래도 좀 감은 잡는데 외국어니까 개판으로 해석하고 있는 거구나.
개판을 해석한다고 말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그냥 창작 소설을 마구마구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나마 조금 나은 친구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하면서 약간 자괴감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스탑하고 다른 방법을 찾는데 언어적인 센스가 떨어지는 친구는 그 행위를 일 년, 이 년 매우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가르치는 사람이 문제다, 아이가 문제다 그게 아니라 우리 시스템에서 공부를 하면은 대부분 이렇게 흘러갑니다.
<laughs> 아, 아, 맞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시스템에서 나온 거예요.
아. 숙제 엄청 풀거든. 문제 많이 풀거든요. 그게 다 쇼였어. 그게 다, 그게 다 쇼였다고.
근데, 근데 그런 시스템에서도 잘하는 친구들이 나오니까 그 친구들은 이제 집에 와서 고민을 하는 거죠.
어. <laughs> 예.
내가 이거 왜 이해가 안 되지? 아, 단어를 모르는구나. 단어를 외우고.
아.
응? 내가 이 문장 해석이 안 되지? 아, 구문 독해를 해보고 모르는 걸 별표 쳐가지고 질문하러 다니고 이런 애들은 살아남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건 이제 아주 극소수인 거고, 극소수인 거고.
예.
오늘 방송은 뭐 솔루션은 제가 봤을 때 <laughs> 어, 없고 일단 어, 충격을 받고 어, 쓰러, 쓰러지는 걸로 호러, 호러 방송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